새벽 안개가 내려앉은 시골길에서였어요. 저 멀리서 작게 우는 소리가 들리더군요. 가까이 가보니 흑구 한 마리가 버려진 겁니다. 저도 모르게 품에 안았죠. 따뜻해지는 체온이 느껴졌습니다. 집에 데려오자마자 아들과 며느리가 한숨부터 쉬더군요.
아버지, 저런 개는 왜 데려와요? 혹시 병이라도 있으면 어쩌려고?
저는 그냥 웃으며 말했죠.
생명은 다 같은 거다. 며칠만 재워보자.
그날 밤 흑구는 제 방 앞에서 조용히 누워 있었습니다. 낯선 집인데도 저를 지키는 듯한 눈빛으로요. 이상하게 마음이 따뜻해지더군요. 며칠 뒤 큰일이 벌어졌습니다. 손주 녀석이 산비탈에서 굴러 떨어진 겁니다.
도와주세요.
하는 아이 울음이 들리고 저는 다리가 풀려 움직일 수도 없었습니다. 그 순간 흑구가 번개처럼 뛰어올라 아이를 향해 몸을 던졌습니다. 산 아래로 굴러 떨어지는 걸.
자기 몸으로 꾹 눌러 멈춰 세웠죠. 그리고 작은 신음 소리를 남기고 쓰러졌습니다. 손주는 무사했습니다. 하지만 흑구는 끝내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울면서 흑구를 안았죠. 그때였습니다.
손주 옷에서 뭔가 떨어져 나왔습니다.
목걸이. 제가 몇 년 전 잃어버렸던.
손주 돌잔치 때 선물하려고 만들어둔 그 목걸이요.
더 놀라운 건
흑구를 데려온 첫날 흑구 입에서 바로 이 목걸이가 떨어졌었다는 겁니다. 그땐 그냥 아이들 장난감인 줄 알고 치워둔 건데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흑구는 우연히 길에 버려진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손주를 살리려고, 우릴 만나려고 우리 가족에게 오고 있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손주는 울면서 말하더군요.
할아버지, 흑구가 마지막까지 저를 보고 있었어요.
저는 떨리는 손으로 흑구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속삭였습니다.
미안하다. 그리고 고맙다. 너는 우리 가족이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